안녕하세요. 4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주말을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미국장은 끝나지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걱정도 되고 있고, 이제 어제 왜 상승했다가 초반 상승했다가 후반에 떨어졌는지 얘기랑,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불확실성에 대해서 계속 좀 연장하는 토픽으로 계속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제는 초반에 계속 올랐다가 후반에 떨어졌어요. 근데 그 뉴스가 두 갈래로 나뉘어요. 초반에서 있던 뉴스는 virtual conference를 시작해가지고 이제 tech stock 쪽으로 이제 관련되고 있는 TPGY가 계속 잘 오르고 있었거든요. 최근에 며칠 동안. 그게 이제 virtual conference 해가지고 carbon emission을 줄인다고 지금 공약을 내걸었어요. 지금 글로벌 리더들이랑 비대면으로 이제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carbon emission을 상당히 많이 줄이겠다 얘기되고 있으니까 충전소 같은 infrastructure가 다시 힘을 내가지고 상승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바이든이 지금 corporate tax를 이제 적용하려고 그런다. 이거 더블로 wealthy한테, 돈이 많은 사람들한테. 그래서 원래 지금 있던 기존의 20%에서 39.5%, 39.6%로 상승 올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큰 뉴스면 지금 펀드, retail investor, 개인 투자자들은 그래도 이제 유동성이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에서 펀드들이 원래 가장 큰 핸드잖아요, 이 장에 투자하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제 2021년에 profit taking을 해야지. 그래서 이 tax benefit을 받을 수 있겠다. 왜냐하면 내년 2022년에 패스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2021년은 free zone이잖아요. 그리고 2020년에서 profit taking 한 거를 수익이 많이 난 거를 지금 여기서 정리하는 게 나쁘지 않겠다. 반이라도 뭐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좀 이 장이 떨어지고 빠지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 물론 지금 한 번에 빠지지 않죠. 단 점차 점진적으로 이제 계속 뺄 거니까 아마 이 상황이 좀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물론 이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좀 힘이 빠진 것 같아요. 많이는 안 빠졌는데 그래도 빠진 것 같고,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은행들이 그 뭐 아케고스라고 정확히 얘기하긴 그렇지만 그런 있던 그런 shady한 거래들을 좀 정리하고 마진들을 좀 정리하고 너무 over leverage 된 회사들을 좀 정리랑 관리를 시작하면서 계속 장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 Q1에 방금 은행이 first quarter에 1분기에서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근데 잘 나왔는데 어느 정도 loss 있던 회사들은 그거를 이제 더 좋게 보이기 위해서, 나는 이거로 안 맞았다, 아케고스로 안 맞았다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수익을 많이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특별히 SPAC 쪽에서 가지고 오면 profit이 아주 상당히 높기 때문에, 왜냐면 걔네들은 early investor들이잖아요. 저희들은 그 후에 investor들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높은 버퍼로 인해 가지고 높은 마진을 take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마진을 SPAC에서 빼기가 가장 좋죠. SPAC이 작년에 너무 잘 올랐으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좀 이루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이제 저번에 얘기했던 영상에서 계속 이어나가면 지금 이제 corporate tax라는 설마 설마 했는데 이제 터진 거죠. 제가 얘기를 이미 드렸었는데 이 불안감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corporate tax 같은 이 불안감 때문에 투자를 하기 힘들다고. 왜냐면 그런 뉴스 하나로 인해 가지고 장이 흔들리잖아요. 저번에서도 계속 corporate tax가 불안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뭐 infrastructure bill이 얼마나 줄어들지도 불안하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어떻게 regulate 될지 불안하다. 뭐 이런 계속 수많은 문제점, 그리고 회사들이 M&A를 했을 때 어떻게 valuation이 될까, M&A를 계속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 SPAC, SEC가 보는 SPAC은 어떻게 될 거고, 지금 SEC가 관여하고 있고 관찰을 하고 있고, 제가 사우론의 눈이라고 한번 <laughs> 말씀드렸거든요. 어떤 분의 댓글을 드렸는데 제가 SEC가 사우론의 눈 같아요. 이게 모든 걸 이제 보는데 꼭 물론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는 되진 않은데 좀 이제 부담을 느끼고 있다. 특별히 SPAC 쪽이. 그래서 이런 좀 정부의 big hand, 그 Big Brother 같이 정부가 big government처럼 움직여가지고 모든 걸 좀 관리하는 거랑, 그래서 뉴스가 정부 쪽 뉴스가 터지면 이런 장 전체가 흔들릴 만한 그런 불안감이 이제 조성이 되고, 이 높은 tax가 있으면 우리는 사람들은 좀 다른 데로 지금 이전을 하지 않을까. 이전을 해가지고 물론 regulation을 계속 하려고 그러죠. Cryptocurrency도 계속 이제 세금을 그쪽에서도 매기려고 하니까, 물론 지금은 안 돼 있어가지고 cryptocurrency 계속 들어가 있는 거고, 사람들이 얘기가 이제 세금이 그쪽으로도 퍼질 수 있다라고 들어서 지금 감소하고 있는 거죠. Crypto도 똑같이. 정부한테 관리가 안 되는 시스템이 될 수는 없어요. Cryptocurrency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조건 그런 돈 되는 데는 관리가 될 거고, 큰 정부한테는 이런 좀 애매모호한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명확한 답을 줘야지. 미국 주식은 특별히 그래요. 미국 주식이 가장 이제 중점에 있는 주식이고 가장 큰 시장이고 가장 혁신성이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많아요. 성장 여력은 엄청난데 그 성장 여력이 불확실성이랑 많이 합치면 지금처럼 이렇게 좀 자제하는 기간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지금에서 이런 시점에서 계속 회사들이랑 펀드들이, 이거는 다 이제 speculation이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다시 회사들을 reevaluate 하고 strategize를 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가 있다. 예를 들어 가지고 텔라독이랑 리본고랑 합병했잖아요. 그래서 합병을 한 다음에 명확히 원래 텔라닥이랑 리본고가 떨어져 있을 때는 뭘 하는지 알았지만 합병한 다음에는 얘네들을 어떻게 다시 reevaluate 해야 되고 어떻게 회사를 평가해야 될지는 시간이 다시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번에도 인수합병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Nuance 같은 것도 되게 컸고 뭐 투식스도 계속 활발하게 하고 있고 거기에다가 뭐 Affirm도 다시 하고 있고 수많은 인수합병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CEO들도 많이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뭐 스티치 픽스도 CEO가 바뀌고 있고 그리고 회사들끼리 뭐 semiconductor끼리 이제 경쟁을 하고 있고 서로 누가 더 큰 공장을 만들 것인지 미국이 내부적으로 얼마나 키울 것인지, 근데 미국이 그런 노동시장을 다시 키우면 얼마나 성공적으로 할 것인지, 예를 들어 가지고 미국이 중국한테 좀 sanction을 했잖아요. 세금을 너희 거는 좀 잘 안 받겠다 라고 해가지고 미국의 노동력을 키우려고 했는데 실제로는 베트남이 혜택을 많이 받았죠. 그런 노동시장에서 미국으로 좀 직접적인 수입이 좀 줄어들면서. 그래서 그 노동시장은 미국으로 정확히 오기에는 힘들 거예요. 왜냐면 임금이 너무 높아서, 임금도 너무 높고 조합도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계속 해결해야 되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너무 많아요. 국가적인 지금 정세랑 지금 중국, 러시아 텐션이랑 전에 말했던 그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해결을 하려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물론 금리도 있죠. 여기에서 금리도 얼마나 상승할 것인가, 그리고 현물 가격들은 얼마나 상승할 것인가, 언제 내려갈 것인가, 언제 잠잠해질 것인가, 이런 것도 해결해야 되고 semiconductor의 문제 특별히 해결해야 되죠. Tech 회사들이 성장을 하려면 이게 성장 여력이 뒷받침되는 게 칩이잖아요. semiconductor인데 이게 없으면 성장을 못해요. 제대로 성장을 못하고 회사들이 성장이 거기로 감소가 되고 그러면 우리가 소셜 네트워크로 투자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또 그쪽으로는 EU 쪽에서도 계속 세금을 먹이려고 그러고 미국에서도 세금 뭐 먹여도 되는 것 같아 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고 뭐 뉴스를 올리는 것도 또 newspaper한테 돈을 줘야 되고 그래서 수많은 좀 regulation을 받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지 않나, 세금도 많이 떼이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성장성이 약간 감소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실질적인 민생이라고 할까요? 사람들의 생활을 좀 활발하게 일단 올려주자라고 지금 얘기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많이 헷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정부 쪽에서도, 미국 정부에서도 이걸 어떻게 solve 해야 될지. 잠시만요. 네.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도 어떻게 이런 문제점을 해결해야 될지도 서로 당 간에 민주당이랑 공화당한테도 대립이 있는 것 같고 내부에서도 대립이 있고 좀 의견 차이도 있고 이런 것들이 빨리 solve 돼야 돼요. 네, 빨리 solve 돼야 되고 백신에 대해서 얘기가 별로 안 되고 있는데 백신도 빨리 rollout 다 돼야 되고 전 세계적으로 돼야지. 물론 레저 flight들이 늘고 있대요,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레저 flight들은 즐기는 여행들. 근데 전에 말했듯이 레저 flight는 항공사한테 그렇게 이득이 되지 않고 비즈니스 flight가 늘어나야 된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으니까 아직은 항공사는 좀 멀은 얘기고. 네, 그래서 수많은 불확실성에 지금 있는 미국장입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투자하는 거는 안 좋지만 언제 투자해야 될지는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고 있어요. 고민이 많이 되고 있었고 요번에도 투자를 하고 싶었거든요. 다시 좀 이제 장에 들어올까, TPGY 싸 보이는데 들어갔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뉴스가 이상한 뉴스들이 터지네요. Corporate tax 얘기가 되고 있고 corporate tax가 39.6%는 일부러 negotiation 하려고 높게 잡은 것 같아요. 저게 이제 패스할 것 같지는 않고 <laughs> 두 배 정도 되는 저게 패스할 수 있을까요? 미국 정부에서? 가능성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저거를 몇 퍼센트한테 먹인다는 건지는 고민이 되고 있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문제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러쉬하지 말고 계속 이제 뉴스를 보고, 뉴스랑 이런 정보 보는데 계속 이제 subscription이 늘고 있어요. 물론 지금 두 개밖에 없지만 늘고 있는 게 <laughs> 하나 둘씩 계속 늘어가고 있네요. 정보 수집하려는. 그래서 이런 것도 재밌는데 다들 열심히 열심히 투자하시고, 특별한 일들이 없어요. 특별한 일들이 아니고 없고 불확실성만 계속 이제 존재하는 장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한 번 해소할 때마다 오를 것 같아요. 이제 큰 네 개라고 이제 평가를 할까요? 세금, corporate tax, 그리고 infrastructure bill의 정확한 그 총 금액이랑 만약에 감소가 됐으면 어디가 감소됐는지 그런 얘기랑, 그리고 금리랑 현물 가격 이런 쪽이랑, 그리고 네 개를, 네 번째는 뭐 코로나? <laughs> 코로나. 네 번째는 수많은 게 있는데 그냥 줄이면 이 네 가지가 이제 메인으로 움직여가지고 solve가 되면, 물론 거기에서 이제 뭐 금리 안에는 수많은 게 들어있죠. 코로나 안에도 많이 들어있고, corporate tax는 꽤 straightforward하고, infrastructure plan도 straightforward하고. 근데 infrastructure plan 안에 있는 그 금액이랑 비중이랑 어떻게 이게 플레이 아웃 할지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많이 봐야 되고, 일단 tax가 어떻게 좀 명확하게 될 건지 이것도 꽤 재밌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들 힘드시고 지친 시점이지만 코인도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코인은 조금 투자하고 long-term 투자니까 계속 놔두고 있어요. 별 신경도 안 쓰고 자주 안 보고, 장도 미국장만 가다가 한 번씩 보는데 보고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었죠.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다들 너무 주식시장에 이런 때 집중하지 마시고 그냥 여행도 가시고 제 채널도 가다가 한 번씩 무슨 좋은 뉴스 없나 이렇게 확인하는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투자하신 분들은 이미 좀 많이 비중이 있으신 분들은 계속 들어오면서 check up 한번 간간히 하시면 계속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배가 고프네요. 지금 벌써 1시네요. 이 영상 만들고 있는 시간이. 네, 그럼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은 그래도 만만한 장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